진짜 수익률이 여러분들 단기간에 6개월 뭐 이렇게 만에 3배에서 5배 수익이 나는 투자가 어디 있어요? 이거는 여러분들 왜 나냐? 거의 90%의 침팬지들이 돈을 잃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침팬지였다 인간이 됐기 때문에 5배, 3배에서 5배 수익을 얻어가는 겁니다. 그 사람들이 다 돈을 잃어서 여러분들한테 돈을 주는 거예요. 십시일반으로. 이 잃은 돈의 대부분은 금융엘리트가 가져가고 그 중에 일부만 여러분들이 가져가는 거예요. 그 수익도 엄청 크죠. 3배, 5배. 누군가 돈을 잃기 때문에 내가 돈을 버는 겁니다. 원래 투자시장은 그래서 소수만 선발하는 거예요. 그냥 상대평가 게임이고요. 사람들이 돈을 잃어야 내가 인내심 없는 자의 지갑에서 인내심 있는 자의 지갑으로 돈을 옮기는 합법적인 도박 게임장. 그게 바로 투자입니다. 여러분들 주식, 코인 다. 코인은 그게 더 극대화된 시장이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사람들이 돈을 다 잃었는데 잃은 사람들이 다시 와서 돈 따겠다고 해. 그럼 그땐 여러분들 그래 너 코인 가져 하고 나와야 되는 때죠. 늘 반대로 그냥 계속 생각하면 됩니다. 동시 시청자가 8천에서 9천이 찍잖아요, 여러분들. 자, 그때부터 여러분들 어떻게 한 달, 한 달에서 길면 두 달 안에 여러분들 익절을 하면은 무조건 돈 버는 거예요. 늘 문제가 뭐다? 조금만 더 먹으려고, 조금만 더 먹으려고, 조금만 더 먹으려고 하면 그 대가를 치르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